아들아, 타락분 위에서 세톰을 하면 안 된다, 아들아. <laughs> 부모님의 목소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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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좋아요. 하나 발견. 오. <laughs> 야, 이 스핑크스 츤데레야. 야, 이거 스핑크스가 츤데레예요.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인간이로군.
빅벤?
시계탑, 빅벤 올라가는 곳. 영국에 있는데 빅벤, 그치?
어, 어 가보지도 않, 아, 가봐, 가봐.
가봤거든?
미안.
아직 나에게 오는 길은 멀고도 험하다. 아, 여기가 점프맵인가 보다.
아, 여긴가 보네.
이 자식 스핑크스, 시계탑 내부를 이런 식으로 바꿔버리다니. 이 정도쯤이야 간단하다고. 아, 스마, 스마트 무빙 쓰지 않고 하도록 할게요. 허이자. 어.
어, 음,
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음. 이 내가 깨면은,
얍! 오케이.
아, 나 스프린트 쓰고 싶어.
오케이. 어, 스프린트 쓰면 안 돼. 허이자.
나 어차피 못 써. 스무가 없어.
어, 어, 됐어요. 아들아, 타락분 위에서 세톰을 하면 안 된다, 아들아. <laughs> 부모님의 목소리. 부모님께서 에, 정정당당한 승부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세톰을 하면 안 돼요.
진짜 웃기네.
허이자. 어, 뭐야? 오!
어, 나 죽을 뻔했네.
오!
오, 오, 나 죽어.
오! 오!
나 여기서 못해.
오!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laughs> 떨어졌어.
아, 진짜 못한다.
아, 아, 나 진짜. 허이자. 금방 다시 가도록 하죠.
빨리 와.
어.
오, 나 죽을 뻔. 죽을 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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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너무 성급했다.
어,
아, 성급했다.
어.
스핑크스 이 자식! 내부를 이렇게 바꿔버리다니. 열받네.
<laughs> 진짜 열받았어.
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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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는 연기인데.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안 돼요.
아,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노답이야.
오케이.
오, 불 켜진다.
어, 진짜?
여기 봐봐, 위에. 좀 봐줄래?
어. 기다려봐.
내, 내가 이렇게 탈출맵에서 앞서는 거 처음이거든?
그럼. 어, 아니야, 금방 갈게. 오, 오,
오, 오, 오, 오, 렉 걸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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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죽을 뻔했어요.
어, 어, 아!
어,
아, 아, 아니야, 아니, 가고 있어. 어, 어차피 한 명 가, 가, 가야 되잖아. 아, 가고 있어.
어,
금방 갈게. 아, 이게 긴장하니까 잘 안 되네요.
어!
어, 어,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그래도 굴욕은 없겠네요. 이번엔 깨도록 하죠.
야호! 야호!
아, 렉 걸려가지고 진짜.
야호! 에이, 또 뭐 렉이 걸렸다고?
이놈의 컴퓨터 빨리 바꿔.
에이, 또 뭐 핑계대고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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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다, 왔다. 왔는데?
뭘 왔는데 거기서부터 시작이야.
아, 그래? 오케이.
나도 나도 금방 옴.
얍! 그래.
다.
오! 오, 여기, 여기 좀 위험해 보인다. 어.
아니야, 거기 쉬워. 그냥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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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장난 아니네요. 어, 나 다시 에메랄드까지 왔어.
나 여기야?
<laughs> 안녕?
나 아까도 저기서 죽었는데.
아, 진짜? 어, 어, 됐다. 아, 이게 자꾸.
도티님이 잘하겠지.
어, 나 열심히 해볼게.
어.
오케이. 아, 여기만 가면 되는데, 그치? 아, 마지막, 여기가 마지막 난관이네?
아니, 응, 거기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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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깰게.
오케이. 내가 거기서 죽어 자꾸.
오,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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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깼다, 깼다, 깼다.
오! 어. 오! 야, 오! 오.
오, nice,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금방 갈게.
하나 있어.
어.
하나 있어.
오케이. 와! 와! 와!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와, 깼다!
Nice, nice.
어, 깼어, 깼어. 어, 나한테 와.
됐다.
그냥 나한테 와.
응.
빨리 와. 오케이. 한 명이 깼으니까 올라, 올라가.
수고했어.
빨리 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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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안, 떠, 안 떨어지네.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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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나 죽어, 나 두 칸, 두 칸. 아, 아, 아.
확.
아, 미안해.
디디디디. 두두두두두두.
아, 아, 야,
아, 어, 어, 안 보여. 어떡해?
야. 아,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어, 보인다. 야, 보인다.
어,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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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진짜, 진짜 안 할게. 아, 진짜 안 할게. 진짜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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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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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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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알았어.
이곳에서 쉬어갈 수 있겠다. 휴, 아직 멀었네. 아들아, 스페이스바를 너무 오래 누르고 있으면 떨어진단다, 아들아. <laughs> 부모님의 목소리.
아,
어, 스페이스바를 너무 오래 누르고 있으면 떨어진다고?
아, 여기, 여기가 나는 밑에서 봤을 때 청금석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무슨 소리야 이게?
이 물.
아, 물 있어?
어.
아, 아, 나, 나 texture pack 꺼, 이거 shader 꺼야겠다.
이게 물,
자, 여, 이 부분은 shader를 끄고 해야겠어요?
이 물계단인데요?
아, 아, 그러네? 오.
먼저 가?
어, 여기 계단이 있네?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먼저 해봐.
야, 근데 솔직히 이거 인간적으로 여기는 세톰 해야 되지 않을까?
왜?
아, 세톰 하지 말라 그랬지.
이거 한 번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가봐.
어,
어, 잘하네?
그냥 가는겨. 어,
어?
아들아, 스페이스바 너무 오래 눌러줘. 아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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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잠깐만, 나 집중하고 있어.
그 스페이스바 너무 오래 누르면 안 돼.
어, 알았어. 나 또 짝, 짜가시 누르고. 어, 됐다! 왔다, 왔다! 어, 어, 왔다! 어, 어, 왔다! 빨리 와.
아니, 이게 엄마가 아들한테만 얘기하고 딸내미한테는 말을 안 해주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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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아, 뭐야! 아, 뭐야! 뭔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여기 사다리 있구나. 어. 우와, 다 올라왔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정상에 도착할 것 같다. 올라가.
<laughs> 뭐야?
어, 진짜.
뭐야?
어, 뭔데? 어, 있자.
응.
여기는 또 어디야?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스핑크스! 얼른 나와! 짜증 짱 나니까!
짱나니까.
여기 또 스핑크스 말하겠지 뭐.
어.
왔는가? 크흐흐. 기다리고 있었다. 닌겐, 어떤가 내 능력? 신기하지 않나? 모든 걸 내 맘대로 잘라붙일 수 있지. 아, 뭐라고 이 날개 달린 삐리리야? 빨리 사람들과 우리 부모님을 돌려줘! 크, 그럴 순 없지. 어디 한번 날 무찔러봐라. 크크크. 관종인가 스핑크스?
관종인 것 같아.
약간 스핑크스 관종 느낌이 난다. 스핑크스의 분신 죽여버리자. 뭐, 뭐, 뭘 어떻게 죽여? 그 때려 죽여?
내, 내가, 내가,
아, 그거 칼 있구나. 그래, 좀도둑의 칼로 죽여.
야, 씨, 더럽게 안 죽네.
야, 야, 왜, 왜 이렇게 안...
야, 너 그, 너, 야, 야, 씨.
어, 죽었다. 오, 실망시키지 않는구나.
아,
어서 와라, 나의 성으로. 널 기다리고 있겠다. <laughs> 관종이야.
관종, 관종아. 관종인 것 같아.
마법진의 중앙에 서라. 너를 초대해주겠다.
이 마법진이야?
여기가 마법진이야? 잠깐 shader 좀 켤게요. 오, 이게 마법진이야?
뭔가 봐.
오, 장난 아닌데? 되게 허술한데 뭔가?
가.
갑니다. 어, 징! 빛이 반짝이더니 갑자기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든다.
오야,
깍! 빨려 들어가요. 어, 빨려 들어왔어요.
오요.
으, 머, 머리가 어지럽다. 여기가 그놈의 성인가? 기다려라, 스핑크스는 내가 간다.
어,
시간을 밤으로 설정하시면 더욱 아름답습니다.
어, 셋을 띄고 안 했어.
어, 그래.
<gasps> 대박.
타임 나이트. 우와. 어, 여기 뭐야?
대박.
뭐 하는데요? 오, 저기 성도 있다.
대박. 저기가 그건 거.
대박. 여기는 뭐지? 여기가 텔레포트 하던 그, 그런 건가? 막 행성 같은 것도 있어요, 공중에.
어, 대박.
어, 일단 성으로 가자.
여기, 응.
이쪽으로 길이 보인다. 가보자. 여기 점프해. 조, 조심해야 돼.
어, 여기, 여기.
허이자.
오케이.
왔어?
오케이, 왔어.
야.
야, 어, 여기도 이렇게 물 있네요.
오요.
어, 밟아봐.
내가? 어.
스핑크스 이 자식, 내가 간다! 아, 여기까지 살아 돌아왔군. 이제 곧 나의 성이다.
참.
그러나 과연 네가 성 안의 모든 문제를 뚫고 나에게 도달할 수 있을까?
아, 이거 또 성 폭파되는 거 아니야?
기다리고 있으마.
문제 틀리면 이거 또 성 폭파될 것 같아가지고.
아, 진 그런가? 설마.
미치겠네, 진짜.
설마. 이제 좀 다른 길이 보인다.
어.
일단 가보자.
가보자.
놈의 성의 입구다. 발판에 서서 문을 바라보자.
어, 무서워.
발판, 발판에서 문을 바라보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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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오!
결국 여기까지 왔구나. 좋다. 문을 열어주마. 그렇다고 바로 나에게 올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우와. 이 뭐야?
기다리마, 닌겐. 문이 점점 빛에 휩싸인다.
닌겐.
크, 점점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든다. 으, 으악! 끄악! 빨려 들어간다! 어, 어, 빨려 들어왔어요.
이미 빨려 들어왔잖아.
에이, 여러분 그냥.
어, 어, 이미, 이미 왔어.
<laughs> 으, 여긴 어디지?
<laughs>
놈의 성 아닌가? 머리가 욱신욱신하다. 어딨어, 잠들?
여기.
어디?
여기.
어, 어디?
여기.
아, 어디요?
여기.
어, 어디야?
여기 있다.
안 보여.
<laughs> 여기 있다.
안 보여. 일단 가보자.
어.
아, 일단 가볼게요. 오, 이거 물이네.
오요.
오, 물이야. 오, 보인다.
어, 보여?
어, 드디어 도착했다.
아, 괜히 제접했네.
이 문만 열면 스핑크스 녀석이 있을 거야. 야, 가자.
어휴.
아, 오케이.
가. 내가 문 열어줄게. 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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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잖아. 뭐가 이렇게 길이 긴 거야? 짱나게. 자, 이렇게 점프 점프를 뛰면 금방 갈 수 있어요.
빨, 빠르다.
어, 어, 뭐지?
오야, 야.
막혀있잖아. 어떻게 된 거야, 스핑크스? 혹시 너 두려운 거야? 크, 아직 멀었다. 나의 성에 가까워지긴 했지만 내가 내는 모든 미션들을 아직 완료하지 못했어. 모든 미션들을 완료해야 도달할 수 있을 것이야. 각각의 미션을 클리어하면 퍼즐의 조각을 줄 것이다. 그걸 모두 모아오거라. 그럼 어디 한번 해보거라. 도중에 포기할 생각이면 지금 그만두는 게 좋아. 크크크. 뭐 포기할 생각은 없어요.
그만둘까? 어.
아니?
어.
어, 이거 뭐, 뭐야? 어디로 가?
근데 왜 안 가죠?
어, 이리로 가.
오이, 요.
자동문이야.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일 단계 사막.
<laughs>
각 단계를 깰 때마다 세톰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 세톰해도 된대. 오, 오, 야, 세톰해.
세톰해도 된대.
세톰해!
아들아, 세톰해도 된다.
아들아. 어, 고마워요, 엄마. <laughs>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일 단계.
사막?
오, 사막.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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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 더워. 여긴 어떻게 해야 통과할 수 있을까? 이거 뭐 지뢰찾기 같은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잘못 밟으면 터지는 거 아니야?
내가 가볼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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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좋아요. 하나 발견. 아, 이거 그냥 달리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래?
에, 달리죠 뭐. 달리면 되잖아. 뭐야 이게? 달려, 달려.
어? 그냥 달리면 돼. 간단해.
그래?
어어.
내가 글로 가면
아, 아니야. 아이, 그냥 해본 거야.
죽을 거야, 아마.
아니야, 아니야. 드디어 도착했다.
내가 좋아하는 거 알지? 건강 조심해.
퍼즐 조각을 획득했다. 엔더 상자에 퍼즐 조각을 넣어 보관하자. 오케이. 보관했어요.
확 씨.
어, 이, 아, 이 단계. 눈. 가자.
어, 뭐야?
어, 뭐 나 안 가졌어. 갈게. 오, 오, 뭐야.
오요.
오!
아, 어, Olaf.
올라프! Yes, why?
Yes, why?
Yes, why?
Yes, why?
Yes, why?
Why?
올라프들이다! 어, 여기는 또 어디지? 누, 눈? 너무 동떨어지잖아. 여, 아깐 사막이고 여긴 눈이라니. 정신 나간 스핑크스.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가죠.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몰라? 그냥 가면 되나?
설마 뭐 눈사람 다 죽이라? 어?
나랑 눈사람 만들래. 여기 있다. 뒤쪽 벽색이 다른 것 같은데 한번 파보자. 여긴가?
여기 여기. 석영이네 이것만.
그냥 손으로 부셔?
응.
부셔 부셔. 오, 여기 있다. 오, 됐어.
봐봐.
뒤에 문을 닫지 않으시면 눈사람이 발판을 밟아 티피가 됩니다. 아유, 친절하시네. 야, 문 닫아.
지금 예.
문 닫아. <laughs> 야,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한 아, 제작자분 진짜 센스 쩐다.
그니까.
어, 깼다! 미션 클리어! 퍼즐 조각을 발견했다.
이 깬 거야?
퍼즐 조각? 엔더 상자에 퍼즐 조각을 보관하자.
깬?
지금 두 개 찾았어, 퍼즐 조각.
아니 그 눈 단계가 이게 깬 거야?
어, 깬 건가 봐.
어.
삼 단계 물. 스핑크스 이거 생각 외로 애가 어렵진 않은데? 어, 아, 여긴 또 어떻게 깰 수 있을까?
어렵진 않네. 어.
물이래. 아! 아! <laughs> 아, 뭐야!
<laughs> 어떡하긴.
아, 죽었어! 아, 안 돼! 아, 아, 아.
저 발광석으로 일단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세트 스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빨리 와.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일로 뛰는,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그냥 추락해.
왔어요 벌써?
아, 여기, 아. 그냥 물을 잘 타고 가는 건가 봐.
그런 것 같아.
아우, 아우, 아, 안 된다. 아, 발광석으로 떨어져야 된다, 일단.
내가 뛰어볼게.
오케이.
오, 발광석! 됐어.
오, 진짜?
얼른 와봐.
오케이. 오케이, 나 됐다, 발광석.
어, 어디로 타고 가야 돼?
그다음에 그냥 쭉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응?
그냥 이게, 오, 그냥 발광석에 점프하는 게 목적인가 봐. 아닌가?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뭔데?
밑에 떨어져. 그냥 쭉 가야 돼, 계속.
나 쭉 갔어.
어.
아! 아, 뭐야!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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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어.
지 눈사람, 어, 나 또 죽었다.
어떻게 깨는 거지, 이거?
계속 가야지, 못 쭉.
어. 아, 계속 갔는데, 아까? 그래도 떨어지던데?
잠깐만.
왜? 여기 가면 떨어져.
잠깐만.
어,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
아, 진짜?
됐, 됐다, 됐다.
어, 오, 오, 진짜네? 와, 대박. 아, 네, 꼈어. 아! 아! <laughs> 우와, 눈썰미 쩐다.
에,
어이, 뜰라스 쩌네요.
빨리 와.
어, 금방 갈게. 어, 여기구나. 아까 거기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거, 이거예요.
여기 퍼즐 조각이, 여기 퍼즐 조각.
퍼즐 조각을 획득했다. 아, 하나 더 얻었네요. 엔더 상자에 퍼즐 상자, 퍼즐 조각을 보관하자. 사 단계 얼음이네요. 가자.
<laughs> 좀 힘드신가 봐요. 말 꼬이시네.
아니거든. 슬라임 볼. 뭐, 한, 한 세트 먹어봐.
뭐야?
뭐, 뭐지 얼음? 스케이트를 타고 오라는 건가?
가봐.
아, 근데 슬라임 볼은 뭐야?
뭐야, 이거 슬라임 볼 왜 주는 거야?
몰라.
이, 이, 뭐야?
숨어 쓰면 안 돼.
불 다 꺼야 되는 거 같은데?
아, 슬라임 볼 던지는 거네.
던져줘?
F, F 눌러서 던져서 저기 발판에다 놓는 건가 봐.
아, 그런가 봐.
점프샷!
점프샷!
오, 됐어.
어, 나 하나 있어.
오, 진짜? 어이, 재밌다.
이거 재밌네.
허이자.
어, 근데 저 멀리까지 갈까?
아, 아깝다. 허이자. 어, 뭐야.
어, 아, 이 컬링이네, 컬링.
아, 그러니까.
어, 나, 나 두 개.
어, 잠깐만. 아, 이거 안 됐어.
어, 뭐야. 밀렸어.
아, 어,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나 밀렸어.
아, 아, 안 돼. 여기부터 하죠. 여기가 좀 쉬워 보이네요.
오, 나 두 개 했어.
오, 진짜? 오, 나 세 개. 여기가 어렵네.
오케이.
대각선으로 해볼까? 오케이, 네 개. 나 다 했어. 아, 아, 꺼졌다. 아,
그 꺼지기도 해요.
어, 지나가네. 아, 이쯤? 아, 요쯤.
나 다음, 나 다음 이쪽.
오, 나 다 했어. 아, 꺼졌다.
나도.
아, 아, 잠깐 열리네? 허이자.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퍼즐 조각을 찾았다.
오케이.
또 찾았어요. 네 번, 네 개 찾았네요. 네 개째.
점프다.
어디, 어디? 어, 오 단계 점프.
오 단계 점프. 아, 네, 세토만다용.
아, 이게 뭔가? 아, 맞다. 어, 여긴 어디지? 점프라고? 저기까지 어떻게 뛰라는 거야? 뭔데?
만약 간이 순간
여기 상자, 상자 봐봐. 엔더 진주 있어. 가, 어.
그래? 아, 이게 간이 순간이동 장치가 부족하다면 이게
어. 아.
엔더진주 잘 가야 되나 봐.
만약 간이 순간이동 장치가 부족하다면 직접 소환하셔도 좋습니다. 제작자. 아, 착하시네. 저, 저기 발판 밟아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이고, 진짜 못한다.
어, 그렇게 나오시겠.
아, 요 정도는 해줘야죠. 그리고 여기지 뭐. 여기, 여기 딱 감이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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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아, 진짜 못한다.
아, 근데 이거 뭐 떨어져도 안 죽어.
어, 알아.
어, 여기 다시 하면 돼.
아니, 어, 아마 여기까지 제작자의 의도는 여기까지 다시 오는 걸 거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나 됐어.
제작, 제작자 능멸 쩐다.
아, 능멸이 아니라.
요, 여기 다시 하기 여기 와야 되는데.
아, 진짜? 알았어. 정당하게 깨야죠. 아, 다시 왔어. 됐나?
어, 어, 난, 난 여기 왔어.
아, 다시 하, 아, 다시 하기가 있구나. 그러네. 다시 하기가 있어요. 아니, 어, 진짜로?
어, 나 왔어. 나 올라왔어. 응, 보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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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진짜 못한다.
<clears throat> 운이 좋구먼. 거 운 좋은 거 가지고 이게 생색내지 말게.
아, 진짜 못한다.
아, 요쯤? 오케이. 거기 한 번에 갔어?
응.
아, 여기 안 밟고?
아니, 여기 밟고 갔지.
아, 진짜? 아, 어.
여기 그냥 위로 쭉 해봐.
이렇게?
응.
어, 됐나? 어, 뭐야?
꼈다. 이 위로. 이 위에 던져.
어, 꼈어! 아, 이거는 능멸 아니죠?
빨리.
이건 능멸 아니에요.
어, 빨리.
일단 일로 가.
빨리 일로 던져.
일단 일로 다시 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뭐 능멸 아닙니다, 여러분.
어요.
운이 좋은 거예요.
요. 머리가 큰 게 쓸모가 있을 때도 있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네. 퍼즐 조각을 발견했다.
육, 저기, 저기, 이제 큰일 났어요.
오케이, 다섯 번째. 왜, 왜?
육 단계
오! 육 단계! 고통! 어, 장난 아니네. 어, 순간이동 장치는 여기다 놓으래.
넣었어.
오케이. 가자. 여기는 고통이래요. 아!
어, 어.
선인장! 이, 이런, 정말 이런 건 너무하잖아, 스핑크스. 내가, 내가 진짜 깨버리고 만다. 하, 보기만 해도, 아, 하지마, 하지마, 아직 안 익었어. 아, 아, 벌써부터 고통을 주면 안 돼.
아직, 아직 안 익었어?
하, 보기만 해도 발이 아파 죽겠다. 하들아, 쉬프트를 누르고 걸어가면 떨어지지 않는단다. 부모님이, 아, 굉장히 마크, 마크 고수신데?
어, 세톰해.
어, 부모님이 마크를 되게 잘하시네요.
내가 먼저 갈게.
어, 저장해놔야겠다. 오케이, 가.
내가 먼저 갈게.
어, 가. 가라고, 빨리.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알았어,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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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laughs> 어, 야, 뭐야?
고마워.
어, 어, 형, 뭐야?
고마워. 고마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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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워. 고마워. 아우, 나 밀어줘서 고마워.
<laughs> 아, 어떻게 갔네?
어.
어, 나도 그, 아, 그래?
아니, 그쪽이 쳐서 밀어주더라.
아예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죽는데? 이거? 아, 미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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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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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제 안, 하, 이제 됐지?
<laughs>
복수했지?
어.
아, 그래. 진짜. 아, 아.
진짜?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아.
야, 왔다 왔다 왔다. 어이, 좋아요. 고통 깼어요.
여기 아프지? 여기 힐 여기.
퍼즐 조각을 발견했다. 여기다 넣어요. 여섯 개째 발견. 체력 회복 장치? 뭐 이런 것도 있네.
가.
알 수 없는 공간. 어, 여기 마지막인가?
뭐야? 무서워. 오오.
알 수 없음이라고? 뭐 어쩌라는 거지?
오야.
일단 들어가 봐야겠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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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빨려 들어간다! 아, 빨려 들어왔어요. 신이시여, 여기는 또 어디라는 말입니까? 으헝헝, 으헝헝, 으헝헝.
으엉. 웡웡. 어, 뭐야?
발판 밟아.
뭔가 밟기 싫어.
크, 이곳까지 올 수 있으리라곤 생각하지 않았는데. 좋다. 널 이제 용사로서 대우해주마. 아, 갑자기, 갑자기 중세물이 됐는데?
<laughs> 용사가 됐어 갑자기.
<laughs> 갑자기 용사 됐어요. 이러다가 드래곤 잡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용사여, 즐거운 마음으로 널 기다리고 있겠다. 어디 한번 나와 겨뤄보자. 이거 엄마 아빠 찾으러 왔다가 용사 됐어.
이거 엄마 아빠.
어, 어, 오.
어머니 아버지.
<laughs> 야, 이 스핑크스 츤데레야. 야, 이거 스핑크스가 츤데레예요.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인간이로군.
닌겐.
음, 멀어지며 말했는지 잘 들리지 않는다.
닌겐 나에게 마음에 들었고.
아, 아이고, 스핑크스가 츤데레야. 발판을 밟고 빨려 들어가는 기분으로 마구 달려주세요, 제작자.